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속보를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우리 여러분 지금 오만 오천 달러를 넘어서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어제 저녁부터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러한 대상승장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 어떤 코인을 잡느냐가 우리 여러분들의 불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알트코인 고점에 물려 있으시다고 알트코인 내가 이것저것 지금 샀는데 지금 많이 오르고 있다 이렇게 그냥 안일하게 바라보시면 안 되고요. 우리 여러분들 어떤 코인을 투자할지 굉장히 현명하게 고르셔야 됩니다. 지금 기회의 장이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을 위한 그렇게 기회를 제가 잡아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 종목 추천해 드릴 거예요. 많이 오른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 드릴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충분히 크게 크게 수익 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유료로 여러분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 반드시 알아주세요. 그리고 무료로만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어디 가서 유료 가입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제 유튜브 영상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현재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는 데는 이유가 있죠. 비트코인 올해 일월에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티에프 승인이 있었다. 이티에프 승인에 지금 반영이 되고 있다. 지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러분, 비트코인 하면 또 뭡니까? 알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여러분, 알트코인도 중요하고요. 여러분, 이더리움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다음 기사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바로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지금 우리가 오월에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 이더리움 이티에프 현물 찌라시로 우리 지금 이더리움 강세가 삼성의 시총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었다는 건요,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또한 굉장히 단단한 입지로 자리 잡고 출발을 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더리움이 같이 오른다는 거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아셔야 돼요. 이더리움 강세는요, 여러분 어떤 걸 의미하냐면 여러분 바로 알트장의 강세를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트장의 강세에서 내가 과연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될까, 이 부분에 의문점을 계속해서 던지셔야 돼요. 아무 코인이나 잡는다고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불장에 두 배를 먹어요. 어떤 사람은요 다섯 배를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백 배를 먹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진짜 만 배를 먹습니다. 이게 어떤 코인을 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아예 달라요, 여러분.
아예 만 배를 갈 수 있는 코인을 타는 사람이 있고요. 두 배를 가는 코인을 타는 사람이 있고, 자신의 여러분 정보력과 여러분 타이밍, 이렇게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영상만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어떤 코인 주목해야 되는지 바로 여러분 거두절미하고 설명 들어갑니다.
지난해 이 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일론 머스크를 모르면 여러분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는 뭐 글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 자체가 곧 호재이고 상승 재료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구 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러니까 그 트윗들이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도지코인의 사랑을 대중에게 드러냈다. 대중들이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에 엄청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영 점 영영일 달러부터 영 점 육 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번 사람, 구백만 원 투자해서 칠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백육십만 배가 올랐습니다. 백육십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백육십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백육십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삼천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삼천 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삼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일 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삼천만 원 그냥 만 원 넣었으면 오만 원 넣었으면은 일억 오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은 또 플로키 코인입니다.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아까 강아지 입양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강아지 이름을 그냥 플로키라고 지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플로키도 얼마 올라요 여러분? 무려 사천 배가 올라버렸다. 플로키도 여러분 만 원 넣었으면 바로 사천만 원 그렇게 번 겁니다 우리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젠 다 뽕 뽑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여러분 밈코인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기사 하나 보고 가실게요.
칠레의 외딴 섬에서도 미국 네바다주 사막 한가운데서도 끊김없이 동영상을 시청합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만든 스페이스엑스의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를 이용한 겁니다.
자 여러분 보셨나요? 스타링크 코인이 여러분 또 나오자마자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만 원만 넣어놨으면 여러분이 바로 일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와 진짜. 그리고 여러분 영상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공장 내부를 빠른 걸음으로 활보합니다. 로봇이 손가락을 풀더니 엄지와 집게손가락을 이용해 달걀 삶는 기계에 조심스레 올려놓습니다. 체육관에선 안정된 자세로 스쿼트하는 모습도 선보입니다. 테슬라가 차세대 옵티머스라고 밝힌 휴머노이드 로봇 이 세대 영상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 영상 보셨나요? 바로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로봇 사업을 하는데 그 로봇 이름이 옵티머스입니다. 옵티머스 코인 여러분 나오자마자 구천육백팔십사 퍼센트 급등, 거의 뭐 만 프로가 올랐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바로 이렇게 두 달도 안 돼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그냥 이거는 대박 코인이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또 옵티마우스 렉스 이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글을 하나 올렸어요. 로봇의 킹이 될 거다 이렇게 글을 하나 올렸는데 옵티머스가 아니라 옵티마우스죠. 여러분 감이 오시죠? 이제는 옵티마우스 코인, 네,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바로 일주일도 안 돼서 또 이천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 자, 여러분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일론 머스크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 우리 일론 머스크를 빼고는 코인 시장에서 엄청 큰 부자는 절대 될 수가 없겠구나. 여러분들 이제는 느껴지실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며칠 전에 또 우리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올렸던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장기적으로도 일론 머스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어떤 사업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불장에는 굉장히 큰 상승이 또 나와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천 퍼센트씩은 진짜 기본으로 가는 거 아시죠? 여러분 만 프로, 이만 프로, 여러분 이런 거 오르는 거 진짜 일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우리 여러분 이천이십사 일론 머스크 관련 밈코인 받고 싶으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이구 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 밈코인이라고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여러분 에이아이 섹터랑도 또 연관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에이아이 섹터 코인 제가 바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밈코인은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이 정도 여러분 소액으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렇게 소액으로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이게 또 터지면은 이게 중고차가 되고 집이 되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또 모르죠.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한 이 오만 원, 십만 원이 진짜 십억, 백억 시바이누처럼 많이 오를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 있으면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될 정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